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계속되는 통독의 말씀 시편 구십이 편에서 구십팔 편의 말씀 중 오늘은 구십사 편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지켜보면 때때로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나? 라는 의문을 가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악인들이 번성하고 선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입니다. 착하면 손해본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바라보면 기득권을 가진 자들이 만들어 놓은 사회 구조로 인해서 가난한 사람들은 더욱 가난해지고 그들은 더욱 부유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부와 특권이 대물림되면서 기득권층은 이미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혹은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온갖 죄악들을 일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전히 그들은 잘 살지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현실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저 또한 이 시편에서 시인이 고민하는 내용에 대해서 참 많은 생각을 해봤기 때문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어쩌면 우리 크리스찬들이 한 번씩은 다 해본 고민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 그런 사람들은 형통하고 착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늘 고난을 겪어야 하는가? 우리에게 좀 더 와닿게 이야기해보자면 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 형통해 보이고 하나님을 절실히 믿고 하나님을 위해 사는 우리 인생은 늘 고난의 중심에 있는 것일까? 정말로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나? 오늘 시인도 이러한 현실과 믿음의 괴리로 고민하며 하나님께 악인들을 심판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런 마음을 갖겠지만 특히나 더 심하게 이런 모습을 바라보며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길을 걷겠노라 다짐하고 신학교에 입학하는 신학생들입니다. 저 또한 많이 흔들렸었습니다. 악한 사람들의 모습이 부러워서가 아니라 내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사는 것이 악한 삶이 아니라 평범한 삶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왜 이것들이 평범하다고 생각이 들까요? 그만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너무나도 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고 모든 것에 제약이 있는 크리스찬의 삶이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아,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다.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이냐면요. 아, 나도 저 사람들처럼 그냥 악하게 살고 싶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말하는 평범으로 돌아간 제 신학교 동기동창 선후배들은요, 거의 다 세상으로 향했습니다. 지금도 많은 신학생들이 점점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향해 걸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현실입니다. 비단 신학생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모든 크리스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결코 평범하면 안 됩니다. 완벽하게 구별되어야 합니다. 일말의 타협이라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확실하고 정확하게 악에 대해서는 선을 그을 줄 알아야 합니다. 저에게는 학창시절 엄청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있는데요. 어느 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봐라, 나는 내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떵떵거리고 사는데 이렇게 잘 살지 않냐. 너는 맨날 교회에 돈이며 시간이며 다 할애하니까 돈도 없고 시간도 없지 않냐. 이 말을 듣고 딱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저 친구 전도해야겠다. 맞습니다. 돈도 시간도 다 하나님께 바치는 인생입니다. 근데요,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원래부터 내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친구에게는 돈과 시간, 여유가 넘쳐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안 계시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한 가지 이유만으로 우리는 이미 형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각하면서 사는 것이 있습니다. 사실 부와 명예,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들은 형통해 보이지만 형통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죄와 가깝다면, 하나님과 멀어졌다면 형통한 삶이 아닙니다. 돈, 명예, 성공은요, 형통의 기준이 아닙니다. 그저 세상이 정해놓은 잣대에 불과합니다. 내 뜻대로 잘 되는 것, 떵떵거리며 사는 것이 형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형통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며 하나님께 붙잡힌 삶, 이것이 바로 형통한 삶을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 잊어도 이것 하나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잘 통하는 것, 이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나오는 시인도 악인들의 횡포와 그들에게서 받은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내가 미끄러진다고 생각할 때에는 주님의 사랑이 나를 붙듭니다. 내 마음이 번거로울 때에는 주님의 위로가 나를 달래줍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악인들에 대한 심판이 일어나지 않을 때 마음이 번거로워지고 미끄러질 위기에 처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럴 때 시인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위로가 나를 달래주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질투하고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진정한 형통의 길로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결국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나와 소통하자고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하나님과 잘 통하고 계십니까? 형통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과 잘 통하는 진정한 형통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 일 릴레이 기도, 오늘은 이장호, 이흥자 집사님 가정의 기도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의 주님, 저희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안에 사랑이 넘치고 성도끼리 사랑이 충만한 교회. 가까운 사람들은 사랑하기에 쉬운 사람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장 힘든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성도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성내지 아니하고 화목하는 교회가 가장 좋은 교회, 주님이 바라는 교회라고 믿습니다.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 사랑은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을, 사람을 사랑하는 것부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내 가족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게 하소서. 내가 말한 그대로 행동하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소서. 모든 성도가 이같이 변하고 노력하면 저희 교회는 사람이 넘치는 교회보다 더 좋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 교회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